형냐, 형 이름이 기억 안 날 때 유튜브에 샤코 또라이 치면은 형냐가 나온다고? 샤코 또라이. <laughs> 아, 댓글 보면 뭐 샤코 미친놈 쳐도 나온다던데. 샤코 미친놈. <laughs> 샤코 또라이, 샤코 미친놈 내가 나오네. 롤 미친놈 치면 누구 나오냐 그러면. 롤 미친놈. <laughs> 이거 나오는구만 이거 형님들. 이럴수가. 내 이미지가 이래 지금? 누가 봐도 난 정상인데 여러분들. 형냐 유튜브에 더러운 뚱땡이 샤코 검색해도 내가 나온다고? 또! 왜 내가 있냐고! <laughs> 꽃미남 샤코? 꽃미남 샤코는 안 나온다 형냐서. <laughs> 아니 샤타님이 나오네 이거. 아 뭐, 아니 내가 더 잘생겼는데? 야, 꽃미남 샤코는 없어. 여기 떴다, 여기 떴다, 여기 밑에 있어. 저거 뭐야, 탑샤코야? 이번 판 그냥 탑샤코 울게 해줘? 어떻게 해줄까 여러분들? 샤코의 진정한 카운터. 쌉띵거 형냐들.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형냐들. 안되지 안되지. 포탑이야 다시 깔면 그만이지. 나 벌써 mana가 없는데? 포탑 전진 배치 여러분들. 어우 시몬 thank you. 에고야 착취. 형냐들 착취. 너 mana 없다고. <laughs> 싸다자마 이거 너무 귀여운데 형냐들? 귀여워서 찢어 죽여버리고 싶네 이거. 사탄시타네. 계속 뜯기는 거지. <laughs> 형냐 뒤져. 안 되지 안 되지. 또 시작이다 이거. <laughs> 정신 못 차리는 거 봐. 너무 안타깝잖아 지금 여러분들. 이게 뭐 하는 거야 형냐들? 나 응고 안 대주지. <laughs> 뒤져. 정신 못 차리네 이거 포탑 때문에. 박스도 아무 소용 없어 형냐. 또 왔어 또? 똥꼬 안 벌려버리기 형냐들. 레벨업 해버리기. 개래. <laughs> 빨리 와야 돼 형냐. 샤코 형. 이건 또 뭔가 이거 형냐들. 장난감이 왔는데 형냐들. 안 되지 안 되지. <laughs> 뒤져. 어서오시고 어서오시고 형냐들. 안 되지 샤코야. 왔다 여기 형냐들. 싸우다 시다네. 형냐들. 안 되지 안 되지. <laughs> 뒤집다 저거. 아, 뒤져 그냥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Don't panic! 샤코랑 나간 거 아니야? 샤코 나간 거 같은데? 그러게 왜 애를 반죽해놨어? 샤코가 자해한 거야. 샤코 게임 접었네 이거. 탑 샤코 판에다가 게임 접어버렸는데 게임 정지당하고 이제 집에 못 가지? 샤코 저기 있구만. <laughs> 너 이제 집에 못 가지로. 못 가지로. <laughs> 형야 너? 그렇지. 뒤져 형야.
야, 여기! 빨리 와봐! 집 못 가해! <laughs> 형냐! 케이틀린은 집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들! 너무 사타짓 해버리잖아, 지금! 이제 여기서 다 뭐하는 거야, 이거. 뒤져, 형냐!
학살 중입니다.
다시 입구 틀어막는다. 형냐, 난 안 되지, 안 되지! 집에 못 가지! <laughs> 형냐! 케이틀린 집 못 가요! 넌 뭔데 뒤져, 형냐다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케이틀린! 간다! 전방! 수류탄! 형냐다! 사타짓하네, 여러분들! 곱게 가야지!
도저히 막을 수
이것이 바로 베가펑크를 잇는 쌉가펑 하이머딩거 캐! 다시! 샤코 탈주해버렸네 이거. 샤코님 괜찮아? 1렙당 1데스하고 탈주했습니다. 넌 제대로 걸린 것 같다 누나야. <laughs> 닉네임이 꺼져네. 꺼져줄게 잘 살아. 형냐다. <laughs> 돼지를 가라는 남자 쌉드라 등장입니다 여러분들. 꺼져줄게. 강타 때려버리기 형냐다. 느리네 여전히. <laughs> 형냐다. 누누 당신이 최고야? 누누 <laughs> 레드 기다리고 있는 거 봐. 너무 귀엽잖아 여러분들. 그렇지 누누. 안되지 안되지. <laughs> 형냐다. 사타지다네. 아 미안해. 더 이상 안 할게. 당신이 최고야? 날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? 난 꺼지기 싫은데. 왜? 난 촛불이 아니니까. <laughs> 누누지. 안되지 안되지. <laughs> 형냐. 누누 왔어요. 안되지 안되지. <laughs> 돼지를 가르는 남자 등장입니다 여러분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야돼 이거. 먹으면 안돼 누누. 그렇지. 누누 못 먹었습니다 여러분들. 좋다 여러분들. 안되지 안되지. 느리네 여전히. <laughs> 야 다시 꺼져줄게 잘 살아.
적 더블 킬.
나 없이도 행복해. 나만 아껴주고 나만 지키고 나만 사랑한다고. <laughs> 형냐다. 나 없이도 행복해. 나만 아껴주고 나만 지키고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나만 사랑한다고. 난 믿었어 너의 거짓말. 난 믿었단 말야. 너 지금 누누한테 화났지? <laughs> 누누가 자꾸 핑 찍어가지고 와달라고. 너 진짜 남자구나 여러분들. 누누 여기 숨어있는 거 봐. 형냐들 너무 귀여워 누누. 이제 왔구나 누누찌. 보고 싶었다 너. 그렇지 그렇지. 안되지 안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어야 왜? 당신이 최고야? 나 오히려 반대로 들어간다는 마인드 여러분. <laughs> 여기 쓸 거라고 상상도 못할걸? 형한테 야 지금 여기 와드 있나 보다 여러분들. 와우, 누누 이렇게까지 비겁하게 게임할 줄은 몰랐는 거 여러분들. <laughs> 일로 다시 도망가면 그만 아닐까 형님들? 좋다 여러분들. <laughs> 꺼져야 안되지 안되지 꺼져야. 나 지금 기분 나빠지려고 그러는데 누누지? 그렇지 누누지? 안되지. 화내지 마라 탕후루. <laughs> 형냐! 안되지 안되지 누누치. 누누야, 너랑 나랑은 멸망전이야. 한 놈은 멸망하는 거야, 알았지? 아, 나 벤시 있다고. <laughs> 미안한데 형냐들. 아, 왜 이래 얘네. 너희 왜 이러는데 형냐들. 안되지 안되지. <laughs> 피리 보이는 노인 됐다 이것도 여러분들. 아, 오빠랑은 게임을 못하겠어 형냐들. 내꺼. <laughs> 빨리 Q 먹어야지. Q 먹어. <laughs> 안되지 안되지. <laughs> 강타 야미 형냐다. 이 맛이지. 또 시작이네 이 형. 안되지. 이것도 앞서. <laughs> 아, 누누 형 또 시작이다 이거 여러분들. 당신이 최고야 여러분들. 야미 야미. <laughs> 좋다 여러분들. 당신이 최고야 누누? 쌉다시한데 형님들. 아, 안되지 안되지 누누치. <laughs> 형냐다. 니 듀오 지금 괴롭힘 당하는데 어떡할 거야 이거 지금. 이거 다시 압수. <laughs> 형냐다. 이제 무한 W 가능이다 여러분들. 오케이, 뒤졌습니다 여러분들. 누누 어디 갔니? 누누치 뭐야 이거, 뭐야 이거. 응태포 형냐다. <laughs> 괴롭히면 안 끝나지. 왜? 심심하니까. <laughs> 형냐다. 야매 야매 형냐다. 안되지 안되지. 오지 마라 탕후루. 이것도 다시 압수. 이거 내가 본진까지 끌고 간다 형냐다. <laughs> 야매. <laughs> 본진까지 끌고 간다 형냐다. 와, 나 더 이상 못 봐주겠다 여러분들. 이거 너의 블루는 지금 여기에 있어 형냐들. 안돼 가지마. 형냐다 보내주자. 레드가 여기 떠있을 텐데 레드가 없어. 야, 이거 진짜 여기 왔다 여기 왔다. 꺼져줄게 잘 살아. 나 없이도 행복해 형냐다. 에네르기 파. 안되지 안되지. 내가 여기 지키고 있었지. 그리고 이걸 먹으려고 하는 너 말이야. 이건 아니지 형냐들. <laughs> 이거는 서비스 형냐들. 쌉드라의 슈퍼드 카레 다시. 누누님 괜찮아? 누누님 제발 한마디만 해줘요. 인터뷰 좀 해주고 가야지.